안녕하세요 여러분, 청년부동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에 실제로 거래된 부산시 아파트 5곳에 대해서 조사를 해봤습니다. 최소 마이너스 37%, 최대 마이너스 48%까지 폭락 중에 있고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이번에 설명드릴 매물들은 직거래를 제외한 부동산 중개거래 위주의 매물들로서 300세대 이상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들 위주로만 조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부산 진구 당감동에 위치한 개금주공 3단지, 평수는 17평형, 2개의 방과 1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2716세대, 고층은 15층, 사용승인일은 1989년입니다. 지도상으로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단지로서 인근의 초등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동의대역이 위치해 있고요. 실거래 기준으로 2016년 당시 9천만 원에서 1억 사이에서 거래가 되던 매물이 3억 500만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1억 6천만 원에 거래가 완료됐고, 현재 매도가는 1억 5천에서 2억 6천5백, 전세호가는 8천에서 9,500만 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적게는 1억대 초반, 많게는 3억대 중반까지 있기 때문에 주변 매물 대비해서 저렴한 수준입니다. 다음으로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한 롯데 3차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24평형, 3개의 방과 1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824세대, 고층은 20층, 사용승인일은 1997년, 용적률은 230%, 건폐율은 18%입니다. 지도상으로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단지로서 인근의 연서초등학교, 교대역이 위치해 있고요. 인근에는 온천천을 끼고 있는 입지입니다. 실거래 기준으로 2016년 당시 3억대 후반, 4억대 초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6억 2,800만 원까지 상승을 했고요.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3억 6천만 원에 거래가 완료됐습니다. 현재 매도가는 4억 1천에서 4억 6천, 전세호가는 2억 4천에서 2억 5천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보통 3억에서 4억대 정도를 그리고 있기 때문에 주변 매물 대비해서 중간 정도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다음으로 북구 금곡동에 위치한 율리역 벽산 블루밍 1단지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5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470세대, 고층은 25층, 사용 승인일은 2014년, 용적률은 270%, 건폐율은 17%입니다. 지도상으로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단지로서 인근에는 율리역이 위치해 있고요. 실거래 기준으로 2016년 당시 3억대 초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6억 500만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3억 4,800만 원에 거래가 완료됐고, 현재 매도가는 3억 7천에서 6억 3천, 전세호가는 2억 8천에서 3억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적게는 2억대 후반, 많게는 4억대 중반까지도 있기 때문에 주변 매물 대비해서 가장 비싼 아파트입니다. 다음으로 동래구 사직동에 위치한 사직쌍용 예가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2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2947세대, 고층은 25층, 사용승인일은 2006년, 용적률은 306%, 건폐율은 19%입니다. 이상으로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단지로서 인근의 초, 중, 고등학교, 그리고 부산사직 종합운동장이 위치해 있고요.
실거래 기준으로 2016년 당시 2억대 후반에서 3억대까지도 거래가 되던 가격이 7억 700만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4억 1천만 원의 거래가 완료됐고 현재 매도가는 4억 1천에서 6억 3천, 전세호가는 2억 7천에서 3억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적게는 2억대 후반, 많게는 6억대 중반까지도 있기 때문에 해당 가격 정도면 중상위권 정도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다음으로 남구 용당동에 위치한 신대연 코오롱 하늘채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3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712세대, 고층은 15층, 사용승인일은 2007년, 용적률은 199%, 건폐율은 19%입니다. 지도상으로 바로 옆에 중학교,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 단지로서 실거래 기준으로 지난 2016년 당시 2억대 후반, 3억대 초반에서 거래가 되던 매물이 4억 6천만 원까지 놀라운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2억 9천만 원에 거래가 완료됐고 현재 매도가는 3억 1,500에서 4억 8천, 전세호가는 2억에서 2억 4천만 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2억대 중반에서 5억대 중반까지 있기 때문에 해당 가격 정도면 중간 정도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부산시 아파트 5곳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해당 내역들을 표로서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이외에도 궁금하신 지역, 관심 있는 아파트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으로서 브리핑 드릴 예정이고 구독과 좋아요 우리 채널의 원동력입니다. 기본적으로 우리 청년부동산 채널에서는 향후의 부동산 가격에 대한 전망에 더해서 사전 예측을 통한 정확한 투자 타이밍을 만들고자 전세계 거시경제에 대한 방향성과 금리 결정 그리고 각종 경제 지표에 대한 발빠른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해당 부분에 대해서 핵심만 추려서 전달드리고 있는 정보 공유방도 운영 중에 있는 상황입니다. 하루에 커피 한 잔 안 되는 비용으로서 각종 투자나 재테크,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현명한 판단을 내리기 위한 황금과도 같은 정보를 더욱더 쉽고 빠르게 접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일단 먼저 입장해보시면 내 계좌에 있어서 뼈가 되고 살이 되는 경험을 하게 되실 겁니다. 특히나 요즘 세상 같은 경우는 인공지능이라든지 메타버스 너무나 빠르게 급변하고 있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이런 다가오는 미래에 대해서 미리 준비하고 중요한 정보에 대해서 아는 사람들만이 성공으로 가는 부의 추월 차선을 타게 되실 겁니다. 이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에 있는 정보 공유방에 대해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단순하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은 입장 도움 드릴 예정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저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